김태훈.
됐어요.
됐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어, 김승혁 선수와 김태훈 선수가 이 세 명의 선수들 가운데 마지막 홀을 버디로 마무리하는군요.
네.
이천이십오 시즌의 KPGA 투어 하반기 개막전 대회 동아회원권 그룹 오픈 오늘 일 라운드. 이때까지 선두를 이어가던 이태훈 선수였고 구 번 홀에서 이렇게 옆문으로 들어갑니다.
아, 네.
총 여섯 타를 줄이면서 일 라운드를 일찌감치 마친 이태훈 선수였습니다.
이태훈, 전재환, 신용구 이런 선수들이 올 시즌에 뭐 참 좋은 성적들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
네. 어, 그리고 이때 <laughs> 완벽하게 한 바퀴를 돌아서 들어갔던 박상현 선수의 버디였거든요.
네. 떨어졌죠.
네.
네.
이정환 선수의 버디. 이때까지 이정환 선수 역시 보기 없이 버디만 다섯 개째였습니다. 그리고 파쓰리 오 번 홀의 김재호. 예. <laughs> 이게 떨어지면서 이때부터는 김재호 선수와 이태훈 선수의 공동선두 체제가 됐어요.
<laughs> 네. 그렇죠.
그리고 십오 번 홀의 박상현.
옆으로 타고 들어갔죠.
네.
네. 이 박상현 선수의 그 퍼팅을 할 때 보면은 물론 다른 선수도 그렇습니다만 천천히 그 퍼터 헤드가 지면에 잘 붙어 다녀요.
예. 음.
어, 퍼팅 스트로크가 참 좋습니다.
예. 그리고 파쓰리 십육 번 홀. 어, 오늘 십육 번 홀 티샷을 했던 저희가 방송에서 노출했던 선수들 가운데서는 가장 가깝게 붙인 선수였거든요.
맞습니다.
이어서 한 타를 더 줄인 박상현 선수입니다. 보기 없이 버디만 다섯 개째. 아, 이때 이게 좀 약하게 멈췄어요.
예, 약했죠. 네.
이 이글에 성공을 했다면 단숨에 두 타차 단독 선두가 되는 김재호 선수였는데요. 게다가 직전 홀에서의 버디 퍼팅 또한 좀 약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
그래도 오늘 뭐 보기 없이 버디만 일곱 개를 기록했으니까 네, 잘 쳤습니다.
그럼요. 네.
십칠 번 홀의 이정환.
오늘 이정환 선수는 파포에서 세컨 샷이 핀에 붙는 볼들이 참 많이 나왔고요.
네.
그러면서 버디로도 연결이 잘 됐습니다.
곧 핀을 보고 공략을 하는 그 아이언샷은 오늘 황중곤 선수와 이정환 선수가 가장 매서웠어요.
네.
마지막 십팔 번 홀의 버디 펫. 박상현 선수가 한 타를 더 줄였고 육 언더파 공동 이 위로 이 라운드를 마쳤습니다. 이천이십오 KPGA 투어 시즌 열한 번째 대회입니다. 동아회원권 그룹 오픈 일 라운드. 김재호 선수가 육십삼 타 칠 언더파를 기록하면서 한타차 선두로 이 라운드를 맞이하게 됐고.